남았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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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이번에 해리 리뷰 영상을 진행할 하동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어제 대본 이거 받아보셨죠?
네. 네.
네. 음, 그냥 우리가 쭉 이런 흐름으로 쭉 가주시면 되고요.
네.
어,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리딩을 우리가 한번 해볼까요?
네.
리, 네, 편하게 읽는 걸 리딩이라고 하는데
그냥 읽으면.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아, 네. 대본 봤어? 대본 봤어?
응.
대본 뭐냐? 야, 리뷰 영상인데 무슨 대본 있어?
그니까.
어, 뭐, 왜?
헐벗은 사회의 부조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날 것에 눈으로 본 기분이었어요.
날 것에, 날 것에 누구 웬 말이야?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아니, 근데 그러니까 나도 이거 책 읽으면서 약간 이런 느낌이랑 비슷하게 느끼긴 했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신부, 뭐 종교단체, 그리고 또 뭐 장애인 단체장 보면은 다 되게 누가 봐도 되게 좋은 일 하는 사람들이잖아. 근데 막 뒤에서 딴짓하고.
맞아. 아니 그 해리랑 신부 그 스캔들 장면도 진짜 더러웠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아니야. 솔직히, 솔직히 아무리 그래도 여기서 최강 보스놈 백진우 신부다. 인정? 인정? 이거 거의 해리랑 동급이야.
근데 해리는 나도 답 없는 악녀라고 생각했어.
어.
근데 잘 모르겠다. 왜냐면 해리도 어렸을 때 술 먹고 들어온 아빠한테 맞기도 했었고, 그리고 친오빠가 강간할 뻔도 했었고, 그리고 그 주인공한테 도와달라고 했을 때 하나도 안 도와주고 완전 나 몰라라 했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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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 주인공 이나? 이나 얘기하는 거지.
이나가 전학 가고 나서 도와달라고 편지 보냈는데 완전 모른 척 했었잖아.
음, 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과거적으로 보면 해리도 피해자인 것 같아.
아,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해리가 어린 시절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걔가 막 한 짓이 정당화되지는 않지. 전 남편이랑 시아버지 막 교묘하게 살인하고 뭐 그리고 뭐 꽃뱀도 타고 온갖 뭐 추잡한 짓 다 했구만.
그러니까 내 말은 해리랑 주인공이랑 그 나머지 다른 등장인물들도 해서 누가 착한 편인지 나쁜 편인지를 모르겠다는 거야.
어, 어. 음,
선, 악. 그러니까 선이랑 악이랑 그게 분명하지가 않은 것 같다.
음, 왜?
아니 그 해리가 자기 성기에 봉침 쌌다면서 완전 수치스러워했던 남자 있잖아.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정성일. 근데 나중에 또 눈치가 맞췄잖아.
아, 진짜 개반전. 아니, 근데 내가 이거 읽으면서 느낀 게 약간 그런 캐릭터 좀 많지 않아? 좀 처음에는 아, 아 약간 이 사람도 피해자구나라고 봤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되게 뭐 음, 막 비등비등한 나쁜 놈들이고.
그래서 나도 착한 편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나쁜 놈일까 봐 조금 쫄리면서 읽은
어. 아, 맞아. 막 얘도 얘도 막 이런 느낌. <laughs> 맞아, 맞아. 나도 그랬어. 아니, 그래서 해리 나쁜 이 아니야. 골라. 해리 나쁜 이다. 아니다.
뭘 골라.
골라. 골라. 하나만 골라.
정답은 없어.
아.
그러니까 선이랑 악이 확실하지가 않은 것 같아.
어.
읽는 사람마다 조금 다를 것 같아.
음. 아, 아 모르겠어. 내 기준에서는 완전 해리야.
아, 죄송해요. 급한 전화가 와가지고.
네.
자, 빨리 시작을 해볼게요. 네.
네.
그냥 리딩 하는 거니까요.
네.
어, 읽어보시는데 카메라가 저기 있으니까 카메라를 보시면서 한번 해볼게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처음부터.
아, 그, 아, 네. 어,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최근에 해리를 완독한 독자 김윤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리의 리뷰를 생생하게 전달할 공민지입니다.
<laughs> 두 분 식사 안 하셨어요?
아,
아니, 밝게 좀. 네, 우리가 이게 분위기가 밝은 분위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조금 up 시켜서 한번 해볼게요. 네, 가볼게요.
네.